자, 이전에 우리가 세 과목의 총점과 평균을 구해서 출력하는 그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봤는데요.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렇게 컴파일을 하고 그리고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총점과 평균이 그대로 출력이 되죠. 근데 이거를 다시 실행을 시키면은 결과는 똑같습니다. 10번을 실행을 시키던 100번을 실행시키던 결과는 똑같다 그런 얘기죠. 만약에 내가 국어 점수를 70점이 아닌 75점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코드를 수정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재컴파일하고 그리고 실행을 시켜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70점으로 바꾸고 싶다면 또 코드를 수정해 줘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세 과목의 점수의 합과 평균을 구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이지만 사실 70, 80, 95로 세 과목의 점수가 고정돼 있어요. 그걸 바꾸려면 코드를 수정하고 다시 컴파일하는 방법밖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프로그램 자체가 과목의 점수가 뭐가 됐든 세 과목의 점수를 내가 원하는 점수를 프로그램 실행시킬 때 입력을 해서 그 총점과 평균을 구하고 싶다면 이렇게 프로그램 안에서 직접 값을 넣어주면은 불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안에서 값을 직접 결정을 해서 써 넣은 이런 값들을 우리가 상수라고 하는데, 상수는 일단 컴파일 되고 나면은 그걸 수정하기 전까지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프로그램을 몇 번을 실행을 시키든. 따라서 이렇게 상수를 대입해서 변수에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자, 이 부분 대신에 상수를 쓰는 대신에 이 korengmath라고 하는 변수, 즉 메모리 확보해 놓은 공간이겠죠? 이 공간에다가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때 우리가 원하는 점수를 입력을 시켜줘야 돼요. 그때 사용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 scanf underbar s라고 하는 그 함수를 사용을 해서 korengmath에다 값을 입력을 시키는 그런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상수를 대입하는 게 아니고 대입하는 그 부분에다가 함수를 써가지고 입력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scan f underbar s 이렇게 하고 변화 문자를 쓰죠. kor scanf underbar s.
자, 이렇게 입력을 시켜줄 겁니다. 자, 입력시켜주는 작업을 이러한 계산을 수행하기 전에 해줘야 돼요. 그쵸? 프로그램 위에서 아래로 차례로 수행되기 때문에 일단 계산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입력을 시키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입력을 계산하기 전에 하지 않으면 이 변수들에는 쓰레기값이 들어가 있고 남아있고 그 쓰레기값이 그대로 계산이 될 겁니다. 따라서 계산하기 전에 반드시 데이터를 대입을 시키든 이렇게 입력을 시키든 이런 작업들을 해줘야 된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수정을 하고 다시 컴파일 한 다음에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바로 결과가 나오지 않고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도중에 잠깐 멈춘 거예요. 이 7, 8, 9행의 이 7행, 이 첫 번째 scanf 함수가 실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KORE라고 하는 변수에다 값을 집어넣어라. 난 기다리고 있을 테니 빨리 집어넣어라 라고 커서를 깜빡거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70 하고 3초 동안 기다리면 자동으로 이 KOR 변수에 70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뭐를 쳐줘야 돼요? 엔터키를 쳐줘야 됩니다. 커서가 내려가면서 70이 이제 KOR에 들어가는 거죠. ENG, 즉 영어 점수 80점이라고 합시다. 엔터를 치면 이제 이 두 번째 8행에 있는 두 번째 scanf underbar s가 실행이 된 거예요. 자, 지금 9행 세 번째 scanf underbar s가 실행이 돼서 math의 입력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99 하고 엔터를 치면 그 이후에 이제 쭈르륵 이 scanf s가 전부 다 가지고 왔으니까 쭈르륵 바로 더하고 그 다음에 총점을 계산해서 출력을 한 겁니다. 총점 평균을 계산해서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이 코드를 수정하지 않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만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기다리겠죠? 이번에 다른 점수 입력시킬 수 있어요. 95점이다. 국어는, 영어는 80점이다. 수학 점수는 77이다. 자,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점수를 프로그램 실행시킬 때 입력을 하고 또 그 총점과 평균을 구할 수가 있다. 자, 요 입력을 시킬 때 우리가 엔터를 쳤는데 다른 방법도 있어요. 자, 실행을 시켜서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세 과목을 입력시키는데 70, 자, 스페이스를 한 칸 띱니다. 여러 칸 떼어도 상관없고요. 한 칸 떼어도 상관없고 80, 한 칸 띄고 95. 자, 이렇게 하고 엔터를 한 번만 쳐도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자, 탭 키가 있어요.
자판에 보면 탭이라고 써져 있는 왼쪽 위에 보면 있는데 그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70하고 탭키를 치면은 탭키는 이 화면에서 이 출력창이잖아요. 출력창에서 8칸씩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동으로 이동을 한다. 그 다음에 여기서 80 탭키 치면은 또 일정 칸 이동을 하죠. 95 하고 엔터를 쳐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scanf underbar s로 입력을 시킬 때 여러 개의 값을 구분하는 방법이 첫 번째 뭐였습니까? 엔터를 치는 방법, 두 번째 스페이스를 이용하는 방법, 세 번째 탭키를 사용하는 방법, 이 세 가지가 있다. 어떤 걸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시킬 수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입력을 이렇게 해봤는데 이걸 실행시킬 때 보면은 그냥 커서만 깜빡거리니까 굉장히 불친절한 프로그램 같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화면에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커서를 깜빡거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입력할 때 뭔가 뭘 입력해라 라고 안내해주는 메시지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거 대충 입력시키고 끝내고, 자, 요 scanf underbar s, 즉 국어 점수 입력하기 전에 국어 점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화면에 일단 뿌려주고 출력을 하고 그리고 입력을 받아보도록 합시다. Printf, 화면에 뭔가 출력하는 거는 printf 함수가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국어 점수 입력, 자, 이렇게 하게 되면 큰 따옴표 안에다가 뭔가를 넣고 printf를 하게 되면 이 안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화면에 출력이 돼요. 출력되고 난 다음에 커서는 옆에서 깜빡거릴 겁니다. 그 다음에 scanf underbar s에서 입력을 하기 위해 커서를 기다리겠죠. 커서 깜빡거리 기다릴 겁니다. 이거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합시다. 수정했으니까 컴파일하고 그 다음에 실행을 시켜보면 이렇게 국어 점수 입력 땡땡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출력되고 끝난 거예요. printf는 파랑의 scanf underbar sa에서 지금 국어 점수 입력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다가 국어 점수 70점 엔터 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scanf underbar s는 뭔가 특별히 안내 메시지 출력한 적이 없으니까 그냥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80, 95 이렇게 하고 끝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영어 점수, 수학 점수도 아까 안내 메시지를 출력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대로 복사해서 쓸까요?
자, 여기다가도 이렇게. 그럼 여기는 국어, 영어 점수, 영어 점수 입력, 여기는 수학 점수 입력. 이렇게 하면은 국어 점수 입력하세요. 안내 메시지 출력하고 scanf로 입력, 영어 점수 입력, 안내 메시지 출력하고 scanf 입력, 그 다음에 수학 점수 입력, 이렇게 될 겁니다. 순서를 맞춰서. 자, 다시 재컴파일 실행. 자, 그러면 국어 점수 입력하세요 나오죠? 70 엔터 치면 바로 영어 점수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80. 수학 점수 입력하세요. 95. 이렇게 하면은 결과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안내 메시지에 따라서 차례차례 입력하는 경우에는 아까처럼 스페이스를 사용한다거나 탭을 사용해서 입력하는 게 좀 불편하겠죠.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그게 실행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하나씩 하나씩 엔터를 쳐서 입력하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하는 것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